요즘 이상하게 사람 사이의 관계가 미묘하게 엇나가고 말 한마디가 괜히 오해로 돌아오고 마음은 복잡한데 표현은 쉽지 않은 날들이 있지 않나요? 그럴 땐 단 한 가지 색이 필요합니다. 뜨겁지 않게 따뜻하고 차갑지 않게 차분한 색, 서로 다른 감정의 흐름을 부드럽게 이어주는 색, 바로 홍람색입니다. 홍람색은 이름 그대로 붉은색과 푸른색이 섞여 만들어진 보랏빛 계열의 전통색입니다. 조선시대의 궁중 복식, 단청, 자수, 그리고 화려한 병풍 속 문양에서 종종 등장했죠. 그 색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음양의 조화를 담은 상징이었습니다. 붉은색은 태양의 열기, 생명, 외향적인 에너지. 푸른색은 바다의 깊이, 사유, 내향적인 에너지. 이 두 색이 만나면 생기는 보라빛의 진동. 그게 바로 홍람색입니다. 뜨거움과 차가움이 만나 균형을 이루는 감정과 이성, 남과 여, 빛과 어둠이 조화를 이루는 색. 그래서 홍람색은 예로부터 기운의 균형을 되찾게 하는 색이라 불렸습니다. 오행으로 보면 홍람색은 화와 수의 교차점에 서 있습니다. 즉, 타오르는 불의 에너지가 차가운 물의 에너지와 맞닿아 적당한 온기를 만드는 자리. 그 결과 이 색은 마음의 열기를 가라앉히되 생기를 꺼뜨리지 않습니다. 흥분을 진정시키고 감정의 폭을 완화하며 인간관계의 온도를 안정시키는 힘을 가졌다고 봅니다. 그래서 홍람색은 인연과 감정의 균형을 잡아주는 색이에요. 누군가와의 관계가 틀어졌을 때, 마음이 너무 예민하게 반응할 때 이 색을 가까이 두면 부드럽게 진동하는 기운이 흐른다고 전해집니다. 조선시대 궁중에서는 이 색을 왕비나 공주의 예복, 노리개 실, 비단 장식에 자주 사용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권위와 품격을 유지하되 따뜻함을 잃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또 사찰의 불화나 단청에서도 보라빛 계열이 곳곳에 들어갔는데 그건 인간의 욕망을 눌러주는 동시에 영혼의 균형을 상징했기 때문입니다. 즉, 홍람색은 무너지지 않는 중심의 색입니다. 감정의 파도가 아무리 높아도 그 중심은 고요하게 빛나는 색이죠. 그렇다면 홍람색이라는 전통색을 오늘날 우리 집이나 일상에서 어떻게 현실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까요? 홍람색 제품을 직접 구하기는 쉽지 않지만 이 색과 같은 기운의 흐름을 가진 색들은 주변에서도 충분히 찾을 수 있습니다. 핵심은 색의 기운, 즉 조화와 안정의 파동이에요. 현관 앞 또는 방문 근처, 자주빛 혹은 와인빛 포인트. 홍람색은 붉은기와 푸른기가 섞인 보랏빛 계열입니다. 따라서 와인빛, 플럼색, 자주빛 패브릭이나 리본으로 대체해도 충분합니다. 현관 손잡이에 작은 자주빛 매듭을 달거나 신발장 위에 붉은빛이 감도는 유리 장식을 두세요. 밖에 혼란한 기운이 들어오며 감정의 파동을 정화하고 부드럽게 걸러집니다. 책상 위, 보라 플러스 핑크 중간 톤 소품. 홍남빛 펜이나 머그컵이 없다면 라벤더색 노트나 로즈핑크 연보라톤 문구류도 괜찮습니다. 이 색들은 모두 홍람색과 같은 파동대의 색으로 복잡한 생각을 정리하고 감정의 온도를 낮추어줍니다. 작업이나 공부 공간에 놓으면 마음의 속도가 정돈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거실, 침실.
은은한 보랏빛 패브릭 포인트. 커튼, 쿠션, 러그 등 대면하는 공간에 은은한 보랏빛 계열을 한 점만 더하세요. 홍람색의 기운은 정화와 안정입니다. 탁한 회색 계열이 많은 공간일수록 보랏빛 한 점이 기운의 균형추 역할을 해줍니다. 이 색이 집안의 진동수를 낮추고 대화와 에너지가 부드럽게 흘러가게 돕습니다. 손목이나 가방 매듭, 실제 홍람색을 대신할 색. 직접 홍람색 실을 구하기 어렵다면 와인색, 라벤더색, 진보라색 실 한 올이면 충분합니다. 손목에 가볍게 매거나 가방 지퍼에 작은 매듭으로 묶어두세요. 이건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내 감정이 휘둘리지 않게 중심을 잡는 상징이 됩니다. 눈에 띄지 않아도 내면의 평형을 되찾게 하는 조화의 실이죠. 색은 꼭 똑같지 않아도 됩니다. 중요한 건 그 색이 가진 기운이에요. 홍람색이 상징하는 건 조화, 균형, 그리고 따뜻한 중심입니다. 심리학적으로 홍람색은 감정 정화의 주파수를 가진 색으로 분류됩니다. 보라 계열은 본래 명상, 회복 그리고 균형의 색으로 알려져 있지만 홍람색은 여기에 붉은 파동, 즉 생명의 온기가 더해진 색입니다. 그 결과 이 색은 단순한 정화의 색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관계의 온도를 회복시키는 색으로 작용합니다. 붉은 빛의 에너지는 생명력과 열정, 푸른빛의 에너지는 평온함과 사유를 상징하죠. 이 두 파동이 겹치는 지점에서 생기는 것이 바로 홍람색입니다. 그래서 이 색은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중도의 색, 즉 감정의 균형을 회복시키는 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화가 나 있을 때, 마음이 식어버릴 때, 혹은 누군가와의 관계가 너무 멀어졌다고 느낄 때, 홍람색은 그 감정 사이의 온도를 다시 맞춰줍니다. 붉은 파동이 마음의 불씨를 되살리고 푸른 파동이 그 불을 안정시켜주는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이 색은 마음이 흔들릴 때 중심을 잡게 해주는 색, 관계의 끈이 느슨해졌을 때 다시 이어주는 색이라 불립니다. 색채 심리학에서는 홍람색을 감정의 온도 조절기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 색을 오래 바라보면 뇌의 긴장 상태가 완화되고 심박이 안정되며 감정의 진폭이 줄어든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즉, 홍람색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색이 아니라 우리의 감정 리듬을 맞추는 주파수처럼 작동하는 겁니다. 그래서 홍람색을 가까이에 두면 예민했던 감정이 서서히 정돈되고 말의 톤이 부드러워지고 사람과의 거리도 자연스럽게 좁혀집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건 이 색은 고요하지만 에너지를 멈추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푸른 계열은 보통 차가운 정적을 만들어내지만 홍람색은 그 안에 붉은 생명력이 들어있어서 멈춰있는 듯하지만 안에서는 끊임없이 순환하는 기운을 만들어냅니다. 이건 마치 겨울 바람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작은 촛불 같고 밤하늘 속에서도 은은히 이어지는 별빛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홍람색을 바라보면 이상하게도 마음이 차분해지면서도 따뜻해집니다. 사람의 감정은 색처럼 섞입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 표정 하나가 우리 마음의 색을 순식간에 바꿔놓기도 하죠.
홍람색은 그런 감정의 혼합 속에서 다시 균형을 회복하게 해주는 색입니다. 과한 열정엔 차분함을, 지친 마음엔 온기를 더해주는 색. 그리고 서로 다른 마음을 잇는 다리 같은 색. 그래서 홍람색은 이성적이면서도 따뜻하고 조용하면서도 강한 색입니다. 불필요한 감정의 파동을 눌러주고 필요한 에너지만 남겨서 관계를 부드럽게 이어줍니다. 한마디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기운을 다시 잇는 색. 이게 바로 홍람색이 가진 가장 깊고 따뜻한 힘입니다. 복은 하늘에서 갑자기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누군가의 손끝에서 따뜻한 말 한마디에서 작은 배려 한 줌에서 서서히 피어나는 겁니다. 복은 결국 사람 사이에서 시작되고 마음과 마음이 닿을 때 자라납니다. 우리가 느끼지 못할 뿐 그 복의 기운은 언제나 관계 속에서 흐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살다 보면 그 연결이 희미해질 때가 있죠. 서로를 오해하고 마음의 문을 닫고 복의 기운이 머물 자리가 좁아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홍람색이 필요합니다. 이 색은 사람과 사람 사이, 마음과 마음 사이를 부드럽게 이어주는 빛입니다. 너무 뜨겁지도 너무 차갑지도 않은 감정의 온도를 맞춰주는 색. 홍람색은 복을 당겨오는 색이라기보다 복이 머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색이에요. 즉, 복의 문을 열어두는 균형의 빛인 거죠. 붉음과 푸름이 만날 때 그 사이에서 새로운 조화가 태어납니다. 불과 물이 만나 증발하지 않고 오히려 안개처럼 부드럽게 어우러질 때 그 안에서 복의 기운이 머물고 행운이 자라납니다. 홍람색은 바로 그 안개의 색, 극단이 아닌 중간, 갈등이 아닌 화합의 색입니다. 이 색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듯합니다. 복은 쟁취하는 게 아니라 조화 속에 스며드는 것이다. 오늘 하루도 당신의 공간과 마음에 이 홍남빛이 스며들길 바랍니다. 너무 힘을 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이 색을 떠올리는 순간 당신의 마음 한켠에서 따뜻한 기운이 천천히 도는 것. 그것만으로도 복은 이미 시작되고 있는 겁니다. 홍람색, 그건 단순한 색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 마음과 세상 사이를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오늘 그 다리가 당신 곁에서 빛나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빛 위에 당신의 복이 고요히 머물길 바랍니다.